이거 안 불편하신가요, 요거? 이 터치 공조 전환기? 카니발 하이브리드잖아요. 구매하시기 전에 비교하셨던 차종이 있는지.
경차부터 카니발까지 이제 좀 다양하게 봤어요. 활용도가 높은 거를 계속 찾다 보니까 저희 친가도 그렇고 저희 처갓집도 그렇고 있어서 한 번에 밥 먹으러 갈 때나 이제 이동할 때 간단간단 이동할 때라도 활용도가 있으면 좋지 않을까.
네. 네.
집에 카니발 한 대 정도는 그래서 구매하게 됐고. 네.
그러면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셨던 게 활용성, 다수의 인원이 탈 수 있는 것들, 요걸 위주로 보셔가지고.
그쵸. 아무래도. 네네네네. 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캠핑도 이제 가족 캠핑을 좀 다니다 보니까 짐 실는 것도 조금, 네, 넉넉했으면 좋겠다는 좀, 예, 다방면으로 <laughs> 좀 고민을 하다가, 네, 아무래도
네. <laughs> 그러면은 맨 마지막 열은 다 접고 거의 대부분 운행을 하시겠네요.
거의 그쵸. 저희가 뭐 4인 가족도 아니고 3인 가족이라 셋이 평소에는 널널합니다.
아, 그렇죠.
네, 완전히.
짐 실기에는 뭐 이만한 뭐 차량이 없죠.
네. 네, 네.
가솔린도 있을 거고 하이브리드 있을 거고 뭐 이렇게 다양한 powertrain이 있잖아요.
아, 네. 네.
하이브리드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그 전차도 하이브리드였거든요.
혹시 뭐 타셨나요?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거의 첫 출시될 때 받아와서 그거를 타다가 그때부터도 이제 디젤은 완전 배제를 했어요. 그때 한창 요소수 이슈도 있고 막 이래서 가솔린하고 이제 하이브리드 중에서 또 제가 막 이제 달리고 이런 스타일은 또 아니어서 운동이 그래서 이제 그냥 가솔린은 또 연비 차원에서도 좀 배제를 하고 또 신차 인기 좋은 <laughs> 신차 또 새로 나온 부분이 있어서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1번은 뭐 연비실 거고 2번은 또 신차로 이제 나왔으니까 이제 한번 경험해보자.
아, 그쵸. 아, 네. 거기에서 정숙성 요런 부분들까지도 네.
쏘렌토에서 카니발로 이제 넘어오시니까 차가 더 커졌잖아요.
아, 네, 그쵸.
그러면 이제 페이스리프트가 이제 또 됐고 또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공간감이죠, 아무래도.
아, 네.
그래서 이제 애기도 처음에는 이제 뒤에서도 움직임이 자유롭진 못하니까 아무래도 네, 바꾸고 나서는 일단 첫 번째로 애기도 좋아하고.
그렇죠. 어찌됐든. 아이가 몇 살인가요?
5살이요.
아, 그럼 여기서 옷도 갈아입힐 수 있지 않나요?
아, 그럼요.
<laughs> 네.
네. 쏘렌토 탈 때는 거기서 기저귀 가리고 근데도 넓다 크다고 하는데도 좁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생각보다. 네.
아예 이제 다른 차원의 차량이기 때문에 프레스티지, 뭐 노블레스, 시그니처, 뭐 다양한 트림이 있잖아요.
아, 네. 아, 네. 네. 아, 네.
그 중에서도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아, 네. 정말 많이 알아봤어요.
<laughs> 거의 도사 되시잖아요, 알아보실 때.
네. 아, 네. 한 진짜 몇 개월 동안 유튜브 파고 블로그도 파고 뭐 주변 이제 하물며 이거 만드는 공장에 일하는 친구한테까지 물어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제 밑에 단계에 이것저것 다 넣는 거랑 그 노블레스에서 필요한 것만 넣는 거랑 가격은 조금 비슷한데 이게 훨씬 더 활용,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합리적이다. 노블레스 트림을 선택을 하면 파워 슬라이딩 도어라고 뒤에 슬라이딩으로 열리잖아요.
아, 네, 네, 맞아요.
전동으로 열리는 거랑 또 스마트 테일게이트라고 해서 이제 전동으로 올리고 내리는 거, 트렁크.
네, 네.
2, 3열에 이제 아이 있으신 분들은 선커튼 또 요런 게 있다 보니까 선커튼이요.
아, 네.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선커튼하고 자동 요거하고 그게 아무래도 네, 저만 타고 다니는 게 아니고 와이프도 타고 애기도 타니까 아무래도 그 비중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맞습니다. 이게 가족 패밀리카로 운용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7인승이 있고 9인승이 있잖아요.
네, 네.
9인승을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아, 저도 알아볼 때 7인승은 4인승으로 타고 9인승은 6인승으로 타고 약간 요걸로만 알고 있어서 저희 작은아버지가 7인승을 먼저 뽑으셨어요.
그렇죠. 6인승으로 타고. 네.
거의 이제 딱 보니까 4명이서 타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네, 그러면은 이제 한 번씩 이제 단체로 이동하는 그거를 생각하는데 못해도 9명 뭐 이렇게 해서 타야 되는데 뒤에는 좁더라도 애기들 타더라도 약간 그것 때문에 아예 9인승으로 처음부터 네, 생각 자체를 그렇게 했죠.
여기, 여기. 아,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max로 탔을 때 2명 더 타는 게 어떤 상황에서는 또 이득일 수도 있고 마음이 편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 옵션 2개 넣으셨습니다.
아, 그쵸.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빌트인 캠, 그리고 듀얼 선루프 이렇게 넣으셨는데 그 두 개를 각각 좀 선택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아, 네. 진짜 사실 안 넣고 싶었어요.
네. 아, 아무것도?
네, 드라이브아이즈 그 기본적인 가성비 3개만 넣고 일단은 그렇게 했는데 차가 없어서 그 3개가 제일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출고 자체가 어려워서 그러면은 최대한 나올 수 있는 게 없냐 물어봤을 때 요거 돼 있는 거가 있다. 그래서 출시하게 됐어요.
아, 즉시 출고로 뽑으셨죠, 이거?
네.
즉출차로. 아, 지금 이제 대기가 이게 12개월 이상이다 보니까.
맞아요. 그게 제일 커요.
네, 이게 계약한다고 하더라도 지금 2024년이니까 잘못하면 25년 가을 이때쯤이나 나오니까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즉시 출고 차량 알아보시는 것도 진짜 방법이거든요.
네. 네.
지금 제가 산다고 하면 저도 즉시 출고 차량으로 뽑을 것 같아요.
그래서 렌트카를 선택한 이유도
아, 그래요. 맞아요. 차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진짜 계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즉시 출고 차량도 좀 알아보시고, 예, 출고하시면 12개월이라는 대기 삭제 하시고 출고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 네.
그러면 어찌됐든 차량이 빨리 필요하셔가지고 장기 렌트를 알아보셨고, 장기 렌트 견적 알아보실 때 많이 알아보잖아요.
네. 네.
네, 솔직히 대략 몇 군데 알아보셨습니까?
엄청 알아봤어요. 한 5군데 알아봤을 거예요.
오, 네.
5군데 중에서도 3군데는 렌트카하고 중고차하고 신차하는 지인들도 있었고 똑같은 트림의 견적을 다 넣었죠.
네. 네.
뽑아달라고. 근데 그 중에서 차가 제일 피드백이 빠르고 평균적으로 제일 저렴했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저도 받아봤었지만, 저도 이제 예전에 말 안 하고 받아봤었거든요.
네. 네.
그때 제일 쌌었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2, 3만 원 차이가 나도 할부 기간이 기니까.
그렇죠. 60개월이니까요. 예.
네, 그러면 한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월 납입금으로 쪼개보면 별거 아니 보일 수 있는데, 기간을 곱해보면 이게 큰 돈이기 때문에,
아, 네, 그쵸. 네. 아, 맞아요. 똑같은 옵션 대비도 다르더라고요, 견적이.
예, 똑같은 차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견적이 다 다르기 때문에 비교를 해보셔야 되고, 그리고 꼭 겟차에서도 꼭 비교를 해보시.
아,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네. 많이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견적을 많이 비교해 보시는 분들이 저렴하게 합리적으로 잘 구매를 하시거든요.
네.
5군데, 6군데 알아보시면 머릿속에 딱 들어오잖아요.
네. 아, 네.
아, 딱 요렇게 돌아가는구나. 요 정도 금액이 평균이구나. 거기서 이제 저렴한 견적으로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편견이 좀 있었거든요.
그렇죠. 장기 렌트.
그쵸. 아, 장기 렌트에 대한 편견 말고 이 광고에 대한 편견이 있었는데 막상 이게 비교를 하니까 거기서 확 네, 가격에서부터 이제 신뢰가 확 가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죠, 그죠. 원래 가격으로 신뢰를 주는 겁니다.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다른 거는 신뢰가 안 가요, 솔직히 말하면.
아, 맞아요.
그러면은 장기 렌트 계약하시고 출고까지 며칠, 한 5일 걸리셨어요?
아, 한 일주일 안 돼, 5일? 5일?
5일, 뭐 4, 5일 정도?
네. 네, 그쯤에서 받아봤던 것 같아요.
그러면 계약하시고 출고하실 때까지 만족스러웠던 점들이 좀 있다면 어떤 것들이 좀 있는지.
어쨌든간 피드백이 빠르고 소통이 빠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제 뭐 기다리는 시간도 그렇고, 그리고 좀 죄송하게도 제가 좀 일이 바빠서 6시 이후 업무 시간 끝났는데도 이제 죄송스럽게 연락을 드렸는데도 친절하게도 응대도 해주시고 가장 만족스러웠던 그런 것 같고, 네, 그리고 이제 출고할 때도 잘 빠르게 출고해주고 아무래도 그게 제일 크죠.
그렇죠, 그렇죠. 빠른 응대. 그렇죠. 그렇죠. 한국 사람한테 빠른 거 빼고 <laughs> 뭐 좋은 게 있겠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빠른 피드백과 내가 원할 때 연락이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이 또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네. 네.
많은 분들이 진짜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승차감이거든요. 서스펜션을 먼저 이제 말씀을 해 보신다면 어떤 것 같아요?
솔직히 그 전에 차량이 쏘렌토 탈 때 굉장히 <laughs> 불편하다고 느껴서 저보다도 와이프가 멀미가 굉장히 심해요.
네네. 네. 아, 그래요? 아, 아내분이.
멀미가 굉장히 심해서 뒷자리는 엄두도 못 냈어요.
아, 무조건 1열에만 타셨어야 되고.
네, 무조건 1열에 아기가 있는데도 뒷자리를 몇 번 도전을 해봤는데 멀미가 계속 나서 그래가지고 이제 또 큰일 났다.
네.
그래서 제가 또 제안을 했던 게 승용차를 사보자.
네. 아, 세단을.
그러면 세단을 사자.
예, 예.
승차감은 어쨌든간 세단을 못 따라가니까.
네네.
근데 또 이제 와이프가 또 캠핑을 또 못 포기하고 그런 건 또 못 포기하니까 그래서 아, 그러면은 일단 요거 2열 승차감 괜찮다고 하니까 진행해보자.
아, 캠핑 좋아하시죠. 네.
그러고서는 타봤는데 2열에서도 자기도 하고, 예, 만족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괜찮으세요, 이제는? 오. 진짜 요렇게 멀미 심하신 분들, 가족분들 중에 한 분이라도 있어도 신경 많이 쓰이잖아요.
아, 네. 그럼요.
2열 승차감 괜찮다.
아, 괜찮아요.
아, 멀미가 좀 심하신 분들에게도.
네. 개인적으로 저는 그 영업용으로도 이제 탑차도 타고 뭐 워낙 많은 차를 그냥 왔다 갔다 타요.
네. 네네네.
그렇다 보니까 승차감에 대해서는 좀 무뎌요, 제가.
아, 그냥 이제.
예.
그렇죠. 뭐 일반적으로 별 생각 안 하고 타시잖아요, 운전자분들은.
예. 기본적으로 시골길이라 또 <laughs> 그래서 와이프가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승차감에 대해서는.
네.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이제 뒷자리에 이제 아이도 타니까 아이도 얘기를 하잖아요.
네.
뭐 공간감은 당연히 뭐 좋다고 할 거고, 다른 뭐 얘기하는 게 있나요?
네. 네. 애기는 뭐 딱히 뭐 그냥 좋죠. <laughs> 이제 태우면서 느꼈던 거는 쏘렌토도 뒤로 이제 아이 카시트가 이제 애기 잘 때 뒤로 이제 제껴 이게 폴딩, 네, 더 뒤로 되는 게 조금은 되는데 요건 더 되잖아요.
<laughs> 네. 네. reclining이 되죠. 네. 네. 맞아요. 각도 자체가.
예, 그런 것들도 편한 것 같아요. 편하다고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도 그렇고 애기 입장에서도 좀 더 뒤로 편하게 이동할 때, 좀 애기가 잘 때 그런 부분이라든지 와이프도 뒤로 편하게 그런 점이 또 메리트지 않을까.
이건 진짜 육아를 해보지 않거나 패밀리카로 안 타보시면 모르는 거거든요.
아, 네. 그 애기가 이제 거의 이렇게 자거든요.
<laughs> 고개를 이렇게 앞으로 숙이고요.
예, 그 반듯하게 이렇게 꼿꼿이 세워져 있으면 특히 이제 세단 같은 경우는 더 그럴 거예요.
그렇죠.
이게 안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더 불편하죠.
네.
애기는 피곤해 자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그게 신경 쓰이거든요.
그죠. 편하게 자게 해주고 싶은데 reclining 각도가 쏘렌토보다는 더 돼서 이런 점들이 편하다.
예. 예, 훨씬 훨씬 되니까.
저희 이제 촬영 장소에서 태안에서 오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오실 때 최대 속도 몇 밟고 오셨나요?
규정 속도를 제가.
<laughs> 어찌됐든 이제 고속에서 이제 멀리도 다니시고 이제 시골을 많이 다니시잖아요.
<laughs> 아, 네. 네네네.
그러면 고속 주행도 간혹 하실 텐데 안정감이라든지 승차감이라든지 혹은 뭐 풍절음이라든지 이런 것들.
딱히 못 느꼈어요.
아, 불안하다 뭐 이런 거.
여기 제가 알기로는 여기까지 다 이중접합으로 알고 있어서 확실히 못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일단 풍절음에 대해서는 그럼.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아니, 워낙에 뭐 이렇게 이 차 저 차를 타신다고 말씀을 해주셨었으니까.
아, 네. 감각이 좀 무디긴 해요, 제가.
예. 근데 보통 분들은 다 이렇게 그냥 별 신경 안 쓰고 타시거든요. 예.
아, 맞아요.
그렇잖아요. 저야 뭐 무슨 얘기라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만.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뭐 저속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만족해요. 딱히 뭐
점수를 매기자면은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정도 매길 수 있을까요?
90점?
90점.
네. 왜냐면은 사실 진짜 좋은 차를 안 타봐서.
아, 진짜 좋은 차 타도 전 이게 제일 좋더라고요.
아, 네네네네.
카니발이. <laughs> 아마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세단 자체를 거의 안 타보기 때문에.
원래 세단을 싫어하세요?
아니요, 세단 좋죠.
아,
근데 이제 뭐 업무상 뭐 그런 것들에 대비해서 <laughs> 마음은 세단을 사고 싶은데, 네. 환경이 그러지 못해서 조금.
네. 캠핑도 즐기셔야 되고 그렇다 보니까 여튼 그렇습니다.
아, 네.
일단 고속, 저속 다 승차감은 만족하신다 라고 했고, 저 와이프분의 멀미도 이제는 사라져서 2열에서도 타실 수 있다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하이브리드 또 걱정 많이 하시는 게, 우리가 정차했을 때 처음에 시동 버튼 누르면 이제 모터만 구동이 되잖아요.
네. 네.
아무 소리가 안 나잖아요. 갑자기 엔진이 들어올 때, 그럴 때 소음이나 진동은 좀 이게 개인적으로 너무 달라서 어떻게 느끼시나요?
음, 별로 저는, 네.
갑자기 들리니까 크게 뭐 신경이 쓰이시진 않죠?
신경 쓰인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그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그 전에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탔잖아요.
네네.
그때를 되짚어 보면 하이브리드 자체가 비슷하다고 생각은 드는데, 그때는 처음에는 좀 적응할 때 시동이 켜졌나?
네. 네.
이랬던 것 같아요.
그때는,
되짚어 보면. 근데 그게 많이 이제 한 뭐 4년 5년 타서, 예, 요걸 탄 때는, 네.
누적이 되고,
그 이질감은 없는 것 같고, 오, 기술 발전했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이런 느낌? 네, 오, 좋은데?
<laughs>
이런 느낌이 저 개인적으로는 들었고,
그때 많이 느끼시거든요. 저속으로 주행할 때. 보통은 시동 걸고 거의 바로 출발하시기 때문에 저속 이제 시내에서 0에서 30, 0에서 50 이럴 때 좀 하이브리드 처음 타시는 분들이 갑자기 이게 엔진음이 들리니까 아, 이게 좀 시끄럽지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잘 돌이켜 보시면 순수 내연기관 타실 때도 아마 그 소리를 계속 들으면서 타셨을 거예요.
어, 네. 아, 아, 그쵸.
예, 이 정도는 엔진이 돌아야 차가 나가기 때문에.
아, 아무 전기차 타야죠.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그리고 고속에서는 더 못 느끼실 것 같아요. 이 엔진이 개입됐는지 안 됐는지.
아, 네.
보통은 고속도로 주행하면 한 100, 110 주행하시잖아요.
네.
규정 속도대로. 근데 그럴 때 중간에 엔진 들어와도 뭐 바람 소리 나고 여기 아이 있으면 뭐 이렇게 노래도 좀 틀어놓고 이렇게 하면 아예 모르지 않습니까?
네, 그쵸. 네. 그쵸.
네, 저도 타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이게 언제 그 전기가 개입하고 엔진이 개입하고를 솔직히 못 느끼겠어요.
그죠? 한 100에서 110 뭐 그 이상 가다 보면은.
네. 네. 많이들 저한테 질문하는 게, 야, 몇 킬로부터 이상부터 이제 그 엔진이 들어오냐.
네.
근데 이게 그게 상관없는 것 같던데.
대중 없어요. 예, 대중 없어요.
네.
아직 안 타보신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속에서도 들어오고요, 당연히.
네.
시속 100, 110에서도 그냥 우리가 타력 주행하거나 smart cruise control 작동해서 쭉 가면 계속 EV가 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엔진이 돌지 않고 전기 모터로만 계속 주행을 하는 경우도 있고, 특정 속도보다는 어떤 특정 조건에서 EV가 이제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이 구동장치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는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야, 어떠냐, 좀 이슈가 있는 것 같던데 하이브리드 자체적으로 개발도 많이 하고 연구도 많이 해서 많이 좋아졌다, 계속 좋아지고 있고, 그래서 그리고 어차피 고장나면 다 리콜 해주고 고쳐주는데 뭐가 문제냐, 그 이슈가 너한테는 오지 않을 거다, 약간 이런 게 있어.
네. 음, 음. <laughs> 그죠. <laughs>
거기서 오케이. 그리고 이제 작은아버지가 이제 거의 이제 신차 바로 출고를 하셔서 물어보니까 그런 이슈는 하나도 모르겠고 만족감밖에 못 느끼시는 거, 못 느끼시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이게 문제가 생긴 것만 미디어에 노출이 되다 보니까 이게 되게 많은 것처럼 느껴지지만 보통의 출고하신 분들은 만족하기 때문에 뭐 쓸 일이 없어요.
아, 네. 아, 맞아요. 아, 네, 맞아요.
거기다가 또 남자분들은 또 귀찮잖아요. 뭐 이런 거 쓰는 거 자체가.
아, 네.
저는 일이니까 하고 있지만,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맞아요. 아, 네.
찾아보면 결함도 많고 뭐 불량도 많고 뭐 시트 불량도 있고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아, 네.
근데 실제로는 많이 없어요.
네. 네.
현실에서는.
맞아요.
걱정하지 않고 구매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뭐 섣부르게 드리는 걸 수도 있지만 어쨌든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하이브리드만 알아보실 때 보면 뭐 자동 6단이라서 막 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실제로 겪어보시면 변속기 때문에 불편하신 적이 있습니까?
아니죠. 그런 거 없죠.
그죠? <laughs> 네.
네. 그런 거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는 것 있겠지만 미디어에서 많이 얘기를 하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그런 고민을 했었는데 막상 필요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타보니 뭐 별 문제도 안 되고 되게 편하고, 네, 생각보다 똑똑하다.
<laughs> 네. 아, 맞아요. 아, 그럼요. 자동으로 해주는 게 얼마나 <laughs> 그것만으로도.
<laughs> 그죠.
네, 옛날에 스틱 하려면은 아, 귀찮죠.
그죠. 아우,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걱정을 하시는데, 저희도 1.6 터보가 장착된 차량을 많이 타봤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6단 변속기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낀다든지 혹은 승차감을 저해시킨다든지 이런 적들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엔진 출력도 바퀴에 잘 전달이 된다 하면 좋은 변속기인 거예요. 뭐 문제 안 일으키고 괜히 8단 넣어서 문제 생기느니 안전성이 좀 검증된 6단을 넣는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 카니발이 245마력에 37.4토크 정도의 출력을 가지고 있는데, 시스템 합산 출력 1.6 터보가 웬 말이냐라는 욕을 진짜 많이 먹었어요, 출시될 때.
아, 네, 맞아요.
근데 실제로 타보면 어떤지.
나쁘진 않은 것 같던데.
그죠?
뭐 달리기 차처럼 막 해갖고 쫙 나가는 거는 아니지만 뭐 일반적으로 탈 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시골길이라 한 70에서 80 평균이 요 속도거든요.
맞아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속도를 내는 도로 상황인 걸로 알고 있어요. 도시권보다는 평균적으로 그때까지도 뭐 불편함 없이 속도는 오르는 것 같아요. 한 뭐 100km까지는 잘 안 사용은 안 하지만 뭐 자연스럽게 그냥 오르는 것 같아요.
네, 세 분 이상 타신 적도 있나요?
한 번 있어요. 한 번.
한 번.
꽉 채워서 탔죠.
9명, 8명, 예.
8명 탔어요. 8명. 8명 탔는데 그때는 솔직히 좀 차가 좀 조금 무겁더라고요.
<laughs> 성인 8명인가요?
성인 6명에 애기 둘.
그래도 이제 성인 6명의 무게가 있다 보니까 이게 무거워질 수밖에 없죠.
아, 그럼요.
그래서 이제 아까는 6명 정도가 맥스로 <laughs> 이제 일상용에서 타시는 거다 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차가 밀리거나 그런 건 없을 겁니다, 아마.
없었어요.
조금은 무겁다, 차가 무겁다라고 느끼실 순 있겠으나, 네, 그렇죠.
묵직한 느낌이죠. 뭐 무겁다보다는. 네.
뭐 그렇잖아요. 차도 이제 무거우면 안정감이 생기잖아요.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신경 쓸 건 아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브레이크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세요.
네. 네.
차가 크고 사람이 많이 탈 수도 있고 뭐 그렇다 보니까 걱정을 하시는데, 브레이크가 밀립니까 안 밀립니까?
밀리는 건 모르겠어요.
아, 그죠?
네.
밀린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 그 전에 차량 경험해봤던 차량이 뭐 진짜 엄청 고성능의 차량이든지 그런 분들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고요.
아, 네.
기본적으로 브레이크 페달 조금 밟았을 때 좀 세게 들어오지 않나요? 쏘렌토를 타셔가지고 근데 별로 차이가 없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어서.
와이프 얘기로는 브레이크가 너무 이렇게 잘 든, 약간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잘 듣는다는 게 보통은 이제 조금 밟아도 약간 세게 훅 들어온다.
네. 네, 네. 네, 맞아요.
예.
기본적으로 영업용 차를 많이 타다 보니까 그 아버지도 이제 그런 영업용 차나 이제 중고차들을 많이 이용을 하세요.
네네. 네네.
근데 한번 이거를 운전을 한번 해보셨을 때 브레이크 감각이 너무 잘 들어서 오히려 그게 적응을 못 하시더라고.
네. <laughs> 너무 처음에 이제 담력이 들어오다 보니까,
네. 네. 살짝만 밟아도 콱콱 멈추니까 중고차 많이 타셨던 분들은 오히려 반대이지 않을까.
맞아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브레이크 감도가.
연식이 된 차를 타셨던 분들은 이제 헐겁거나 혹은 뭐 관리가 잘 안 됐거나 다양한 이유로 좀 밀리거나 좀 담력이 안 들어올 수가 있는데, 요즘 카니발 하이브리드나 다른 기아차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들어와요.
네.
처음에 조금만 밟아도 뭐 밀릴 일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브레이크에 대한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를 얘기하면 회생제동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요거 쓰세요? 요거 거의 안 쓰세요?
거의 안 써요. 네.
<laughs> 네.
쓸 때는 눈길에.
아, 눈길에 저단 기어 눈길.
네, 눈길에 쓰는 것 같아요. 아직 이거 겨울에 안 나왔지만 그 전에 차도 눈길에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회생제동. 그래서 요새는 이게 paddle shift가 또 회생제동 단계를 또 조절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극한의 연비를 좀 추구하시는 분들은 회생제동 효율적으로 좀 사용하시면 더 연비가 좋게 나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제 가장 또 중요한 연비, 카니발 연비 또 중요하잖아요.
네. 아, 네.
이게 18인치 타이어의 경우에는 이제 복합이 13.5고 도심이 14, 고속도로가 12.9입니다. 지금 3172km 타시는 동안 연비 13.7이시네요.
네, 맞아요.
만족하십니까?
사실 만족 못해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전차 대비, 쏘렌토 대비, 쏘렌토가 연비가 훨씬, 네, 한 18, 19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쏘렌토는 너무, 너무 잘 나오죠. 너무 잘 나오죠.
아무래도 이게 차가 있다 보니까, 크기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비해서, 그러니까 감수는 했죠. 감수는, 예.
알곤 있지만 마음에 살짝 안 드는.
아직까지는 <laughs> 적응이 덜 된.
<laughs>
근데 카니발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어우. 차량 유지비 중에 어떻게 보면 유류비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생각을 해요. 별 문제가 없지 않은 이상은.
아, 네.
근데 카니발 치고 지금 13.7 정도 복합으로 이제 나온 걸 보면 이 정도면 진짜 만족스러운 거고, 뻥연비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full to full로 채워보면 거의 동일합니다.
네. 네, 맞아요.
인증 과정 자체가 예전처럼 뭐 허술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굉장히 빡빡하게 한국에서는 인증을 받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한번 기름 넣으시면 주행 가는 거리 한 700, 800 뜨지 않나요, 이거?
만땅 넣으면 800 정도 뜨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차다 보니까 편의 기능이 좀 많잖아요.
아, 네, 많죠.
네, 가장 만족스러운 편의 기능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일 만족스러운 건 아무래도 smart cruise control이죠. 삶의 질을 바꿨다는 거. <laughs> 네, 장거리 한 번씩 갈 때는 어쨌든 간에 운전자의 부담이 클 텐데 확실히 그게 있고 없고 차이는 너무 다른 것 같아요.
<laughs> 네네. 그렇죠. 그렇죠. 뭐 막히는 구간에서도 앞차 서면 같이 서주고 앞차 출발하면 같이 출발해주고 이러니까 주말에 뭐 가족분들이랑 어디 뭐 캠핑 가시다가 또 차 막히면 또 운전자의 도가니 약간 지켜주고, 네, 그래서 <laughs> 편하게 진짜 삶의 질을 바꾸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네.
그리고 뭐 기타 편의장치는 한국인이 원하는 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저는 사실 그 전에 쏘렌토를 고민할 때도 동급 중고 외제차랑 고민을 했거든요.
네. 네.
국산 새 차랑. 이 옵션 때문에라도 그걸 선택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외제차는 같은 가격 대비는 옵션이 확실히 떨어지니까 그 점은 확실히 국산차의 메리트인 것 같아요.
딸리죠. 네. 그렇죠. 나 혼자 탈 게 아니다 보니까.
네.
또 하나가 이거 안 불편하신가요, 요거? 이 터치 공조 전환기?
하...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네, 솔직하게 저희는 기아에서 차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 요즘 안 만져요.
아, 예.
네, 거의 안 만지는 것 같아요. 아, 굉장히 불편해요.
<laughs>
사실 저희 회사 차량 중에 EV6가 있어요.
네. 네네.
그때 처음 저희 회사 사람들도 이걸 처음 본 거예요. 이 공조 시스템을.
네. 네네.
요걸 누르면 변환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에어컨을 끄고 싶은데 오프 버튼을 못 찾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인원이 한 30명 되거든요.
네네.
30명이 그 차를 똑같이 타요.
네.
근데 30명이 다 그게 불만인 거예요.
아, 이게 오프 버튼이 없다.
네, 야, 이거 에어컨 도대체 어떻게 끄냐.
<laughs>
야, 에어컨을 못 끈다. 추워 죽겠다. 그런데 누가 또 찾았어. 찾아가지고, 야, 이걸 누르면 되더라.
<laughs> 아.
신문물을 <laughs> 받아들이기가, 네.
근데 실제로 이걸 안다고 하더라도 좀 이제 불편하거든요, 사실은.
아, 네. 한 번 더 쳐다봐야 되고, 네.
이 부분은 조금 다시 직관적으로 조금 어느 정도 부분은 해야 되지 맞지 않을까.
네. 맞아요. 적응하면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는 원래 적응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냥 쓰는 거예요. 그냥 편하게.
네, 맞아요.
근데 이걸 굳이 이렇게 만들어 놔가지고. 자, 요 차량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 그냥 총 다 합해서 점수를 그냥 총 합해서 매기자고 한다면 100점 만점 중에 몇 점?
전 개인적으로 100점을 네, 매기고 싶어요. 근데 그냥 좋은 것 같아요.
따로 이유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공간감도 그렇고 뭐 승차감도 그렇고 뭐 연비도 뭐 나쁘지 않고 전체적으로 뭐 힘이 딸리고 뭐 그런 것들도 없는 것 같고, 그리고 편의시설이나 뭐 이런 것들도 100% 만족을 하고 있고 다른 거는 뭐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최초인데요. 100점 말씀해 주신 건.
진짜로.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조금 지금 요즘 이슈가 와이프가 어디서 들었는지 이게 안정성에서 이게 조기짝차다.
IIHS 그거 측면 테스트에서 그게 잘못 그게 돼가지고.
아, 네. 근데 결론은 그 정도 사고 나면 어느 차를 갖다가 대도, 항상 와이프한테도 그랬어요.
<laughs> 그죠? 그죠?
야, 그 정도면 어떻게 살궁리를 하냐.
<laughs> 맞죠.
날라가도 살 사람은 사는 것 같다. 이렇게 네, 얘기를 했죠.
아, 팔자다.
네, 어쩔 수 없다.
알겠습니다.
네.
이게 보통은 수입차 분들은 100점을 많이 주시는데 이게 또 까도 우리가 깐다고 국산차는 또 한국 분들이 100점을 안 주세요.
아, 네. 아, 네.
아무리 만족스러워도.
아, 네.
근데 이유를 여쭤보면 그냥 10점은 그냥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아, 네.
별다른 이유 없이 이제 100점을 안 주시는데 100점을 또 주셔가지고.
네. 그러니까 저 개인적으로 차 크잖아요.
네.
제가 만약에 이거를 도심에서 탔다 그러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차라든지 차량 크기 때문에 불편성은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제가 사는 곳은 또 시골이고 주차 공간이나 이런 도로 형편이 엄청 솔직히 널널해요.
<laughs> 그렇죠.
네, 이 공간이나 이런 게 그래서 훨씬 더, 네, 타기가 편하고 만족하고 운행하기도 편한 것 같아요.
만족감을. 그럼요. 다들 똑같으실 거예요. 자기가 운행하는 환경에서 편한 차가 제일 좋은 차, 편한 차고 그 점에 있어서는 100% 만족을 하시기 때문에 100점을 주셨습니다.
네. 네.
오늘 이렇게 카니발 하이브리드 지금 노블레스 트림의 두 가지 옵션, 헤드업 디스플레이랑 빌트인 캠이랑 이제 듀얼 선루프 선택하신 차량 차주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저희는 기아에서 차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신 거고요.
네.
많은 분들이 알아보실 거예요. 이렇게 차가 빨리 필요하신 분들뿐만 아니라 사업자분들은 또 카니발 9인승 많이 또 장기 렌트를 하실 텐데 부가세 환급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카니발 견적 신청하기 링크를 클릭하셔서 알아보시면 아까도 말씀 주셨듯이 견적 정말 좋은 견적으로 드리고 빨리 필요하신 분들은 즉시 출고 차량이 계속 업데이트가 되거든요.
네. 네.
그런 거 확인하셔가지고 좀 옵션 타협 보고 빠르게 필요하다라고 하면 그런 부분들 차 계약하시면 5일, 4, 5일 만에 또 받으실 수 있는 요런 상황이니까 많은 분들이 좀 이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좋은 조건으로 출고를 하셨으면 좋겠고 겟차와는 그런 결이 맞아가지고 지금 한 4년째 겟차와 같이 하고 있는데 이왕에 장기 렌트 알아보시거나 차가 빨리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굳이 뭐 일시불이나 할부가 아니라 장기 렌트도 괜찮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맞아요.
여튼 이 영상이 뭐 카니발 하이브리드 기다리시는 분들이나 혹은 알아보시는 분들한테 분명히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네. 네, 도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리고 실제 육아를 또 하시면서 이런 정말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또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는 확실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